이 사람 제가 OFFLINE ONLY 시작하려고 DJ 교육시켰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다른 DJ 미나스라는 잘생긴 애 만나서 버렸어요. 아, 더 잘하는데 어떡해. 더 잘생겼는데, 더 잘생겼는데. <laughs> 근데 고마워 형. 이 얘기하고 싶었고, 그리고 지금 어떤 익명의 한 분께서 이 뜨개질 사진이나 영상 한번 찍어주세요.
와우, 살아있다.
고맙습니다. <laughs> 익명의 분께서 주셨고, 제가 저번 주에 K-푸드 페스티벌이라는 곳에 행사를 갔는데 제 노래 중에 음식 관련된 노래가 좀 많아요. 뭐 곱빼기야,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이런 노래 있는데 제 노래 중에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라는 노래 있거든요. 근데 거기 갔는데 후원사가 코카콜라야. 이걸 부르면 좀 그렇잖아요. 제가 아니 프로 뮤지션의 자세로서 <laughs> 돈을 받고 갔는데 그래서 못 불렀는데 오늘 한번 여기서 한을 풀고 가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릴재우 let's go! 들으면 쉬우니까 다 같이 따라해 주세요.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say what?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뭐라고? 몸매 관리 때문에 제로 칼로리만 먹는 그녀, 매일 밤 자기 직전까지 너를 그려. 일거수일투족을 알고파 너의 실시간. 나는 MZ세대 국가대표 직진남. 펩시 제로 슈가 아니면 실론티 한 캔 들고 시원한 우리 집 1층 필로티. 난 너란 중력의 지배를 받는 길로틴. 1, 2, 1, 2, 1, 2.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뭐라고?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say what? 그녀 얼굴을 대서특필 만나기 전에 poppin' two pills. 현준이 형처럼 poppin이 특기는 아니지만 낫죠. 라미들 라미들 맛있게 나만 바라봐 좋아하지 맛있게. 남자애들 왜 캐치돼 UNUWACK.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너를 만나기 전까지 오로지 이젠 펩시 제로 슈가 라임 flavor 플레이보이였던 나를 만들어 쑥맥으로. Say oh yeah, say oh yeah. 더 크게 릴재우, say 릴재우, say OFFLINE ONLY. Say offline only. 아, 감사합니다. 사실 이 노래가 제 필살기거든요. 그래서 못해서 서운했는데 여기서 한을 다 풀고 갑니다. 근데 아직 한이 덜 풀렸어. 다 같이 해줄 수 있죠? 1, 2, 3, 4, 5, 6, 7, 8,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안 하는 사람 뭐야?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안 하는데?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마지막! 릴재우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물 좀 마실게요. 펩시가 없네.